우와, 우와, 완전 시원해!
우와, 완전 북극 같아.
완전 복근 같아! 잠깐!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누르면 좋아하는 친구가 고백한대요. 좋아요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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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아리 언니, 이렇게 더운 날 물놀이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옥상에 풀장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그니까요. 잠깐.
아, 푸름아, 근데 바가지는 없어?
바가지요? 아, 잠시만요. 아, 진짜 바가지가 어딨지? 아, 바가지 없으니까 그냥 냄비라도 들고 가야겠다. 아, 진짜. 아, 내 공격. 내 공격 받아라. 야. 아, 잠깐만, 아리 언니. 아, 아리 언니 집에 아이스크림 있다 그랬죠?
응, 아이스크림 있는데 먹으러 갈까?
어, 좋아요. <laughs> 아싸. 아니, 애들이 물놀이 하다 말고 어디 간 거야? 아유, 배고프니까 라면이나 끓여줘야겠다. 어? 어머, 아이 푸름이가 배고프긴 했나 보네. 라면 끓이려고 물도 받아놓고. 내가 얼른 라면 끓여줘야겠다. 아유, 정말. 아유, 진짜. 아이, 라면 다 끓여놨는데 애들이 왜 안 오는 거야? 아유. 아, 시원하다. 아리 언니 빨리 물놀이 더 하러 가요.
그래.
푸름아, 아리야, 라면 끓여놨으니까 빨리 먹어. 응, 우와, 라면이다.
와, 라면이다.
아, 맛있겠다.
아, 근데 젓가락이 그냥 젓가락이 있고 나무 젓가락이 있네. 뭘로 먹어야 되지?
아, 아리 언니 그냥 아무거나 먹어요.
아, 안 돼. 아, 어떡하지? 결정카드야, 도와줘. 먹는다.
어?
뭐로 먹어야 되지? 에? 나무 젓가락을. 아, 맛있다.
아리 언니 그 결정카드 그냥 버리면 안 돼요? 어? 나무젓가락을 벌써 다 먹었어요?
아, 거봐. 이렇게 나무 젓가락 내가 다 먹어가지고 그냥 젓가락밖에 안 남았잖아. 이제 이 젓가락으로 라면 먹으면 돼. 거봐, 결정 참 쉽지?
아, 네. 아리 언니, 근데 좀 이따가 물싸움 또 할 거예요?
응, 좋지. 응. 근데 아까 그 물싸움 하던 내 냄비 어디 갔지?
응, 그니까요.
혹시 이게 아까 그 냄비 아니야?
에이, 설마요. 얘들아, 맛있어?
아줌마, 혹시 이 냄비요.
아, 이 냄비? 아이, 푸름이가 라면 먹고 싶어서 이 냄비에 물 담아놓은 거 아니야? 어머, 왜 저래? 그냥 좀 더워서. 나도. 장난 아빠, 애들이 많이 덥나 봐요. 아니, 물놀이 해도 덥다네. 응, 알았어요. 응. 남극이라니까.
아, 북극이라니까.
아이, 진짜 남극이라니까요.
아, 북극이야.
아, 남극이라니까.
아, 진짜.
아, 근데 남극이든 북극이든 어디가 더 추운지 뭐가 중요해요. 그런 데서 살고 싶다.
어, 나도. 아, 근데 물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아.
사실 제가 오줌 싸서 그래요.
에?
농담이에요.
아, 뭐야.
얘들아!
아빠, 아빠.
아빠가 풀장을 북극처럼 시원하게 만들어줄까?
우와, 어떡해요?
자,
우와!
짜잔!
우와!
짜잔!
얼음 들어간다. 우와! 우와! 오, 우와, 엄청 시원하겠다. 우와, 우와, 완전 시원해.
우와, 완전 북극 같아.
완전 북극 같아. 우와, 오, 완전 시원해. 아, 근데 아빠, 얼음은 왜 사온 거야?
너희들이 물놀이해도 덥다고 했다며. 그래서 아빠가 얼음을 잔뜩 사왔지.
우와,
우와, 장난 아빠 최고!
맞아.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야.
어? 그럼 또 뭐가 있는데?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이렇게 큰 얼음은 처음 봐요.
저도요, 저도요.
와, 푸름아, 여기 한번 올라가 볼래?
아, 알겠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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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완전 시원해. 와, 완전 시원해. 아, 아리 언니, 언니도 한번 올라가 봐요.
와, 나도 올라가 볼래.
네.
하나, 둘.
우와, 와.
와! 와, 너무 좋아.
아, 진짜 너무 좋다. <laughs> 아리 언니, 이번 여름방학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오! 와! 우와!
오!
오! 우와, 이건 얼음 베개야.
완전 시원해.
완전 시원해. 오, 오, 완전 시원해.
오, 이대로 자고 싶다.
아, 나도, 나도.
푸름아, 아빠 계산 다녀올게.
아, 알겠어, 아빠. 아, 완전 시원해. <laughs>
학교에서 이거 얼음 베고 자면 너무 좋겠다.
오, 너무 좋겠다. 아, 정말. 아, 근데 아리 언니, 아, 차가운데 이렇게 얼굴 베고 자면은 입 돌아갈 수도 있다 그랬어요.
아, 에이, 설마.
아, 진짜 그럴 텐데. 어? 아리 언니, 언니 입 돌아갔어요.
그럴 리가 없는데?
어, 진짜예요.
진짜 이거 돌아갔네. 어떡하지? 결정카드야, 도와줘.
어, 뭐야? 저 언니는 또 결정카드야?
간다.
어, 그래요. 아리 언니 빨리 병원 가요.
PC방으로. 푸름아, 나 PC방으로 갈게. 안녕.
아리 언니! 아리 언니 빨리 병원 가야지. 아리 언니! 아리 언니! 아우, 주스가 밍밍하네. 얘들아! 어머, 얘들이 어디 갔어? 응? 아이, 완전 큰 얼음이 있네. 저거 깨서 여기 넣어 먹어야겠다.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 아리 언니 장난꾸러기. 아, 진짜 입 돌아간 줄 알았네. 아, 근데 왜 갑자기 PC방을 가냐? 푸름아, 주스 마실래? 엄마가 얼음 넣어서 완전 시원해. 응. 좋아. <laughs> 아, 시원하다. 엄마, 근데 이 얼음 어디서 났어? 얼음? 여기 있잖아. 응. 응? 쟤가 왜 저래? 응? 너무 시원하다. 아유, 웃둥이들 재밌게 봤나요? 이 더운 여름 얼음으로 시원하게 이겨내봐요. 우리 웃둥이들은 소중하니까 오늘도 웃자. <laughs> 아유 시원해. 아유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라.